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모멘텀이 부진한 가운데에서 이 모멘텀을 회복시킬 수가 있는, 어, 해, 회복시켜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엔비디아의 지티씨, 어, 지금 이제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되겠죠. 지금 이제, 어, 단기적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주요 모멘텀이 사월 중순부터 시작이 되는 일 분기 어닝 시즌, 이 이전까지 지티씨 행사가 가장 중요한, 어, 모멘텀으로서, 어, 글로벌 증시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겠죠. 최근에 엔비디아의 이러한 에이아이 행사에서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을 했었습니다. 이번 시기 때도 기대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주목하셔야 되는, 어, 수혜주 종목들, 투자 포인트들 정리해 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지티씨 이공이오가 개최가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이 불확실성, 에이아이에 드리우고 있는 이 불확실성을 엔비디아가 날려줘야 합니다. 엔비디아는 최근에 physical 에이아이를 강조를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성장시킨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에이아이의 메인 모멘텀은 결국에 챗지피티로 진행이 되게 되는 이 생성형 에이아이였겠죠. 이 다음으로 훨씬 더 거대한 모멘텀이 바로 이제, 어, physical 에이아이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 상용화를 당겨오는 것이 엔비디아의 엄청난 실적이, 어, 폭발적으로 이제, 어, 진행이 되는 것이나 어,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성장의 핵심 모멘텀이 바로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엔비디아의 사업이 최종 디바이스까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바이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을 하는, 컴퓨터를 사용을 하는 것들이겠죠. 어, 뭐 이제 피씨가 될 수도 있겠고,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엑스알 고글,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차라고 하던가 어, 로봇, 그러니까 소비자가 사용을 하는 최종 디바이스가 이제, 어, 전방산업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에이아이 반도체. 지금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만 개발을 하다가 최종 디바이스까지 지금 영역을 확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씨피유 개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제 뭐 스마트폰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자율주행차 아니면 이제 뭐 로봇 이쪽에 들어가는 지피유가 아니라 씨피유, 어, 중앙처리 장치겠죠. 이게 이제 메인 반도체로 중요하게 되겠고, 나아가서 이 반도체가 장착이 되어 가지고 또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 있어서 현대차 그룹의 영향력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겠죠. 이쪽으로도 지금 협력이 필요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대차 그룹의 이제 이 자율주행 그리고 로봇을 개발하고 있겠는데요. 엔비디아가 지금 이 최종 디바이스 영역까지 확대가 되는 상황에 있어서 현대차 그룹이라는 주요 고객을 성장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마치 구글이 어 지금 이제 중요한 소프트웨어, 이제 안드로이드겠죠. 안드로이드 생태계를 확대를 하기 위해서 주요 고객사인 가장 중요한 고객사가 이제 삼성전자가 되겠죠. 삼성전자가 이제 갤럭시 스마트폰을 만들어내니까 갤럭시 스마트폰의 이러한 어 주요 고객사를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어 적극적인 그런 협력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겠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다. 이쪽에서 주요 고객인 현대차 그룹을 성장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습니다. 지티씨 이공이오가 임박하고 있습니다. 어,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부터 이십일 일 지피유 테크놀로지 컨퍼런스 지티씨 이공이오가 개최가 됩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제 십칠 일이니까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어, 화요일 새벽부터 해가지고 진행이 되게 될 것이고요. 어, 지금 이 지티씨 행사는 세계 최대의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되게 됩니다. 글로벌 투자자의 이목이 집중이 되는 이제 행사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엘지전자가 참석을 하게 되고요. 최근에 에이아이 불확실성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대략적으로 한 반년 정도 동안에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빅테크의 주가가 부진한 상황이죠. 이거를 이제 에이아이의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날려줘야 합니다. 엔비디아는 항상 이런 거대 행사에 있어서 에이아이 산업의 비전을 제시를 해왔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들어 왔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엔비디아의 이런 주요 비전 제시가 진행이 되고 나가지고 국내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들이라고 하던가 피지컬, 최근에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를 강조를 하게 되면서 뭐 이제 로봇이라고 하던가 이런 쪽에서 이제 주가 반응이 아주 폭발적으로 있었죠. 어 뭐 이제 국내 증시에서도 이 physical 에이아이 행사, 아, 그러니까 뭐 올해 초에 씨이에스 이공이오 행사에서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가 physical 에이아이를 강조를 하고 나가지고 뭐 하이젠 알엔엠, 클로버 이런 이제 어, 로봇 관련주들이 국내 증시에서 이제 수백 퍼센트의 그런 상승세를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젠슨 황이 십팔 일자로 현지 시간이죠. 어, 그럼 이제 우리나라로는 어, 지금 이제 수요일 새벽에 해당 부분이 이제 발표가 되고 나가지고 수요일 증시부터 이제 반영이 되게 될 거고요.
에이아이와 고성능 컴퓨팅 기술에 관한 기조연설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최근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모멘텀이 부족했어요. 작년 그리고 재작년 뭐 글로벌 증시를 좌지우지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제 뭐 SK하이닉스, 뭐 아니면 이제 한미반도체 이런 이제 주가의 수천 퍼센트 그런 상승세를 만들어냈는데 최근 한 반년 정도간에는 에이아이 모멘텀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을 확장시켜줘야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최근에 엔비디아는 컴퓨터에서 이 실생활로 에이아이를 확장시키는 개념인 physical 에이아이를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로봇이나 자율주행 자동차 이런 것들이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엔비디아는 단순한 지피유 칩 제조사, 칩 설계사를 넘어서 에이아이 산업 전반의 강력한 영향력 확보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엔비디아는 어, 칩 메이커가 아니라 빅 테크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빅 테크. 그러니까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이 로봇공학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겠고요. 지금 현재 엔비디아는 자체적으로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는 인터넷 기업들이라고 하던가 일명 이제 클라우드 탑쓰리 기업이겠죠. 아마존 웹 서비스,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 쪽에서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 왔는데 자체적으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서 physical 에이아이, 그러니까 단순히 보면 이제 로봇을 개발을 하는 거를 지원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원을 하는 것을 나아가서 어 지금 이제 어 다른 고객사 대비해서 자기네들의 데이터 센터를 얼마나 빵빵하게 꾸며 놓겠습니까? 최신 반도체를 가장 이제 먼저 포진을 해 놓겠죠. 그럼 이제 전 세계 기업들, 로봇 개발 어 기업들, 엔지니어들이 어 웃돈을 주고서라도 이 에이아이 최신 데이터 센터를 어 지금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반도체 외에 굉장히 고부가 가치의 이러한 어 지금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될 수가 있겠죠. 나아가서 이 부분들뿐만이 아니라 칩이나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이제 영역이 전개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젯슨토르라고 하는 거를 출시를 하면서 나타나게 됐었죠. 이게 이제 physical 에이아이 컴퓨팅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엔비디아는 서버용의 지피유로 대박이 나게 됐다라고 하면은 이 지금 막강한 자본력을 통해서 어, 로봇의 에이피라고 하던가, 어, 그러니까 이제 씨피유죠. 중앙처리장치, 자율주행차의 에이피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어 있는 시스템 산업, 그리고 이 시스템을 결합을 해가지고 개발이 들어가게 되는 이제 소프트웨어 사업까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에이아이 시대에 어, 구글 그 이상을 이제 노리고 있는 엔비디아라고 이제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지금 다른 부분들은 구축을 할 수가 있겠지만 최종 디바이스 분야 같은 경우는 약할 수밖에 없겠죠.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지 자동차나 스마트폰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일월에 현대차 그룹과 에이아이에 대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체결이 되게 되었는데, 지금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device 업체들과의 접점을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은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까지 에이아이 사업을 확대를 하는데 노력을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의 로보틱스 플랫폼인 아이작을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 로봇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현대차 그룹과 엔비디아의 physical 에이아이의 경쟁사는 가장 이제 좀 큰 경쟁사는 테슬라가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테슬라는 자체적인 데이터 센터 구축에, 그러면서 이제 로보틱스에 대한 그런 대량 생산 체계라고 하던가, 그럼 이, 이런 이제 로보틱스 소프트웨어 개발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들, 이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모든 것들을 자체적으로 지금, 어, 개발을 하고 있겠죠. 근데 엔비디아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역량이 약하다 보니까 현대차 그룹과 협력을 통해 가지고 테슬라의 대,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완성차 기업들이 미래 모빌리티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어요. 결국에 로봇이라고 하던가 자율주행차를 제조를 해야 되겠고요. 이 로봇 제조는 완성차 사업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입니다. 지금 결국에 이 완성차나 로봇이나 굉장히 커다란 외장재 안에다가 복잡한 구동 부품들을 대거 때려 박아가지고 조립을 해야 되는, assemble을 해야 되는 그런, 어, 지금 이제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단순히 지금 이제 개발 단계에서는 수억, 수십억 원씩 하죠. 이런 휴머노이드를 만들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근데 수억, 수십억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이제 고객들 같은 경우, 소비, 일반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수천, 수만, 나아가서 이제 수십만, 수백만 대까지 대량 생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대량 생산을 통해 가지고 단가를 낮춰야 되죠. 전 세계의 대량 생산의, 어, 그러한 이제 최고봉들이 완성차 업체들이겠죠. 그러면서 거대한 자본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에이아이를 갖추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 완성차 기업들이 차세대 첨단 산업에서 중추적인 역할이 진행이 되게 된다. 완성차 기업들이 마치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을 제조를 하는 것처럼 차세대 첨단 산업, 로봇 시대에 있어서 로봇을 제조를 하는 그런 중추적인 역할을 가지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자동차 부품 쪽에서 어, 상장사 중에서 이십 곳 이상이, 스무 곳 이상이 어, 로봇 산업에 진출을 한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이제 슬슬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수차례 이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현대차 그룹과 협력을 하게 되면서 로봇 생태계에 합류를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완성차 쪽이라고 하던가 뭐 자동차 부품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매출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규모가 굉장히 큰 사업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완성차 사업이. 근데 대신에 영업이익률을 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경우가 없다 보니까 시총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자동차 부품 업체들 중에 매출을 수천억을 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오백억, 뭐 칠백억 이렇게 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로봇이 적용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수익성 대비해가지고 주가 value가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겠고, 어, 자동차 핵심 기술과 에이아이 로봇이 지금 결합이 되게 된다. 그래서 감속기, 예, 구동 부분, 모션 제어, 촉각 센서 이런 것들이 지금 자동차 부품 기업들에게, 어, 뭐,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어, 기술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현대차 그룹과 엔비디아 협력을 통해서 국내 자동차 부품 업계가 physical 에이아이 수혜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나아가서 현대차 그룹, 그러면서 이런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굉장히 거대한 제조시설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다가 로봇을 투입을 하게 되면서 그 자체로 로봇 수요처 역할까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자동화, 어, 로봇들이 이제 제조업에 있어서 로봇 자동화가 이제 추진이 되게 된다. 현재 지금 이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되면서, 어, 지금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지금 최근 뭐 한두 달 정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자동차 부품보다는 당연히 로봇의 이제 로보틱스 전문 기업들이 많이 올라가게 됐어요. 근데 해당 기업들은 지금 굉장히 높은 그런 구간에 있어가지고, 어, 좀 이제 신규로 찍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자동차 부품 쪽이 이제 막 로봇 관련된 이 value chain 쪽으로 다 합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좋은 자리에서 급등하기 전에, 어, 좀 잡아낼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 같은 경우도 한번 체크해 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에이치바텍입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폴더블 폰 힌지 쪽으로 해가지고 전장 부품 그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최근에 해당 기술력을 통해 가지고 전기차 부품이라고 하던가 로봇 부품 쪽으로 어 지금 이제 사업을 확대를 해 나가고 있어요. 최근에 삼성전자에게 인수가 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쪽으로 로봇 부품을 공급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최근에 자동차 부품 공장 준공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어, 디스플레이 bracket, end plate, 전력 분배 장치 같은 전기차, 그리고 이제 뭐 디지털 콕핏 쪽으로도 어, 좀 이제 이 부품들 어, 대량 공급이 진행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알루미늄보다 더 가볍고 강한 고부가가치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고부가가치 다이캐, 다이캐스팅이 이제 로봇 쪽이나 전기차 쪽으로 어, 적극적으로 이제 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고요.
현대차 그룹에다가 이제 부, 자동차 부품 납품을 하게 됩니다. 이쪽으로 이제 로봇 협력까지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니퀘스트입니다. 반도체 전장부품 공급 업체고요. 전장부품 쪽에서는 카메라 모듈, 영상인식, 에이아이, 로봇 모듈 부품들, 에이아이 로봇 쪽으로 지금 사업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과 지문인식이나 이미지 센서 이런 쪽으로 이제 개발 협력이 진행이 되고 있겠고요. 엔비디아의 로봇, 소형 컴퓨터 젯슨 토르 국내 독점 공급 부분 부각되게 되면서 국내 증시에 있어서 이 지금 로, 엔비디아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서 또 핵심 수혜주로서 한번 부각이 됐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눌렸다가 이 지티씨 행사를 앞두고 지금 고개를 틀고 있습니다. 돌파 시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단기적인 급등 한번 어, 나타날 수가 있지 않을까 어, 체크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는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리는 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실시간 정보들을 드리기 위해서 무료 단타방을 지금 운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최근에 뭐 여러분들에게 하루 전에 이틀 전에 찍어 드렸었던 종목들, 뭐 나인테크 같은 경우도 이제 하루 이틀 만에 지금 뭐 어, 삼, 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타나게 됐었죠. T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한 이틀, 삼 일 정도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여기 이제 단타방 통해 가지고 어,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거 어, 백 퍼센트 무료 단타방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의 그 화면이 아니라 여기 이제 이름 부분을 누르게 된다라고 하면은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 메인 채널로 이제 메인 화면으로 오게 됩니다. 메인 화면에 맨 위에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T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드렸어요. 안 보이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은 되고요. 이거 이제 누르시면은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단타방에 이제 어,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아무래도 카톡을 통해 가지고는 지금 주식방 개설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텔레그램이라고 하는 해외 메신저 어플을 통해 가지고 지금 운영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링크 눌러 가지고 어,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또 링크 또 누르게 되면 여기 이제 어, 단타방 입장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뭐 당장 최근에도 뭐 티로보틱스 하루 이틀 만에 지금 이십 퍼센트 급등 나타났죠. 나인테크 같은 경우도 한 일주일 정도 내내 이제 급등 나타나게 되면서 한 삼, 사십 퍼센트 급등세가 나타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어, 종목들 여기 단타방 통해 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무료니까 어, 꼭 참여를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어, 좀 이제 실질적으로 또 이제 주식에다가 어, 좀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어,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꼭꼭 어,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